안녕하세요. 거기 한 번만 서주세요.
두 발짝만 더 가서요. 뒤로 조금만 더 가주세요. 최대한 밀착 좀 해주세요.
예, 먼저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자, 단체 인사 한번.
여기야.
네, 다 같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유나야.
자, 하트 한번.
자, 아래쪽 한번 봐주세요.
시선 골고루 봐주세요.
여기야. 여기야, 여기야.
자, 꽃받침도 한번.
여기 다 같이 호랑이니까 호랑이 어흥 한번. 그대로, 그대로 계속, 계속, 그대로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지야, 예지야. 예지야, 예지야.
유나야.
예지야, 예지야.
유나야. 유나야.
유진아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